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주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가요, 세단도 아니고 SUV도 아니고 그럼 뭐냐? 바로 대형 RV 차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세단의 안정적인 승차감과 SUV의 엄청난 공간성을 한 번에 다 누려볼 수 있는 그런 아주 꿀매물 중에 꿀매물 중고차를 1000만원 초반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기대하시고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1000만원 초반대의 가성비 최강 중고차, 바로 bmw 5 그란투리스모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laughs> 나와봤는데요. 일단 흰 색깔 바디, 정말로 구하기 힘든 색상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7 시리즈 바디의 기반이기 때문에 정말로 길쭉한 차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써먹기에 단연 1등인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이 5 시리즈 그란투리스모를 한 30여 대는 제가 팔아봤는데요. 클레임 전화가 진짜 한두 통밖에 없던, 그것도 미비한 클레임, 그만큼 차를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로 잔고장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중고차인데요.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한번 띄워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식 13만 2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하나 교체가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누유나 누수 있는 차량들은 저희가 촬영을 안 하기 때문에 한 달 2,000km 성능 보증 또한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최고로 중요하겠죠. 오늘 차량 가격 1,000만원 초반대인 1,390만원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오늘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UV도 아니고 세단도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laughs> 얄쌍한 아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흡사 쿠페형 SUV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C필러 쪽이 아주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스포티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스포티하다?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됩니다. 보고 계신 것처럼 이 그란투리스모 차량은 frameless door, 빡따기가 없기 때문에 뭔가 다른 차량들이랑은 확실히 차별화를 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후면부를 한번 넘어봤습니다. 정말로 웅장하고 진짜 떡두꺼비가 앉아있는 듯한 아주 자세 좋은 자세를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번호 한번 보세요. 8787. 뭔가 외우기가 쉽겠죠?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번호 못 외우시는 분들 많은데 8787 금방 외울 수 있으니까 그것 또한 플러스 점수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이 대류등마저 이 차체 크기에 맞게끔 엄청나게 크게 빨려 있기 때문에 뭔가 차가 빵빵하고 꽉 차 보이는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아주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6대4 폴딩을 하지 않아도 생수통 그 정수기에 꽂는 거 한 6개, 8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엄청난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6대4 폴딩을 하면 엄청나게 넓어지니까 제가 그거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제가 다 들어와서 이 발까지 다 들어와 가지고 누워 있어도 머리가 안 닿습니다. 엄청난 넓이, 엄청난 공간. 그렇기 때문에 뭐? 차박, 캠핑 여유롭게 문제없이 어디시든 다닐 수 있는 공간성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실내를 딱 들어오면서 저를 반겨주고 있는 이 브라운, 딥 브라운 시트가 저를 반겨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고급진 실내 공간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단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위쪽에 방향제 하나 있는데 요거 제가 깔끔하게 제거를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정품 디스플레이 한번 같이 보셨을 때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게 작동을 잘 하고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 자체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지만 around view, 아니 surround view도 나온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오토 스탑 버튼과 함께 스타트 버튼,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과 미디어 버튼들, 그리고 양쪽으로 3단계 열선 시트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 밑으로는 DIS jog 셔틀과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부착되어져 있네요. 핸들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오른쪽은 핸들 프리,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부착되어져 있고, 계기판 상태 한번 보셨을 때 풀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13만 킬로와 함께 경고등 한 개 없다는 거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 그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카메라 찍히실 일 절대 없는 좋은 옵션까지 같이 한번 확인하셨네요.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제 키가 거의 180이고 몸무게도 한 80kg 정도 나가는 거구라고 할 수는 없지만 큰 등치를 갖고 있는 녀석인데요. 늘어지게 앉아도 무릎이 안 닿아요. 진짜 이렇게 앉아야지 무릎이 닿을 정도? 그만큼 넓은 사이즈. 그리고 꼿꼿이 앉아도 헤드룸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롭기 때문에 저보다 등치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뒤에서 정말로 편안하게 부산까지 그냥 왕복으로 한 5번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3단계 열선 시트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따고 징징댈 일 전혀 없는 그런 중고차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5 그란 투리스모 정말로 저렴한 금액 1390만원에 한번 같이 만나보셨는데, 안쪽에 정말로 분위기 있는 브라운 시트와 이 바깥쪽에 아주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만나서 정말로 희소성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는 뭐 말할 거 없이 엄청나게 깔끔하니까 안심하시고 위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 차굴러가유 이 팀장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격 좋고요, 상태 좋은 차량으로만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